서울에서 다니는 오늘 춘천 갑니다. 당일치기로 갔다가 당일치기로 갈 거예요. 오빠 핸드폰 줘. 9시. 9시 갔다가 6시 올 거예요. 6시 몇 분?
7시.
7시. 저번에 내 목소리 안 들리더라고. 파리 더러워. 파리바게뜨 커피 아메리카노. 이거 맛있다.
괜찮아. 나 먹다가 나
없어. 춘천에 도착했습니다. 내리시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춘천 몇 년 만에 오지? 오빠 군대 가기 전에 왔으니까. 7년 만이야? 군대 가기 전에 왔잖아. 우리 그때 뚜벅이로 갔잖아.
그때 왔나?
응. 차.
미쳤다.
근데 오늘 날씨가 좀 흐려요. 대한민국. 너무 추워. 머리 깨질 것 같아. 춘천 소양강 스카이워크 왔습니다. 여기 걸을 거예요. 근데 코가 빨개졌어. 그치? 줘봐, 상품권. 상품권. 이거는 전통시장에서 살 수 있을 수. <laughs> 여기 오면은 덧신을 신어야 합니다.
오!
오오오오 오오오.
오.
헤헤헤. 그 출렁다리 때보다는 안 예쁘다, 그치?
어.
타고 싶다.
이렇게 김연아처럼 이렇게 슈, 슈, 슈. 알지 뭔지.
차였어? 차였어?
버스를 놓쳐서 택시를 탔습니다. 명동, 춘천 명동도 가겠습니다. 꼭 귀여워. 명동 닭갈비. 여기가 닭갈비 골목이에요.
야, 미쳤다, 진짜.
냄새가, 냄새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 진짜 불안하다, 저기 보이지.
불안하다.
이거는 안녕 게 맞다, 이거.
여기 육림 닭강정 가는데 요게 약간 지금 다 쓴 것 같아.
아, 아,
아, 이전 왔네.
이전이야?
이전 왔네. 아, 왜 이렇게 조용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육림 닭강정. 육림 닭강정. 육림 닭강정. 효자마을 낭만골목 왔어요. 효자골목 나 나 이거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일단 먹게. 너 한 번.
나 이거 엄청 잘해.
아이, 거긴 쉽지.
<laughs> 아니, 너무 크잖아. 아이, 이거 말해야 돼.
주워야지.
아, 죽을 거야.
오케이.
아, 너무 빨리. 아, 칠하려고 했어. 여기서 칠으면 여기 죽나?
거기서 죽고 가야 될걸?
죽고?
8.
아유, 나 늙었다. 아, 힘들어. 나 쉬다 갈게. 네. <laughs>
한 번 들어야지.
오빠가 해줘. 데미안 또 왔습니다. 만화책 있어요.
9분까지 나오네?
렌트를 처음에 안 한 이유는 날씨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걷고 그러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 너무 춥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그래서 약간 <laughs> 힘들어요. <laughs> 안전벨트 매고 카페에서 봐요. 산토리니 카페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버티면 되겠지라는 생각했는데 오산이었어. 너무 산, 머리 산. 산토리니 카페 왔습니다. 여기는 펜션이랑 레스토랑도 같이 하는 것 같아. 두둥. 새해 계획을 짜보려고 한다. 나 이거 아직 하나도 안 썼어.
어, 그거 사수말로는 맨 뒤에 쿠폰 있다는데 너 봤어?
오메. 10월 31일 가냐.
좀 잘
숨겨져 있어, 이렇게. 여기 있어, 여기.
한석 남았으면 두 명 예약이 안 되겠지?
당연하지. 계획 짤라 했는데 여행 계획 짜고 있어요.
그거 잘라 그랬던 거 아니야?
아니, 나 새해 버킷리스트 할 건데.
아, 그거 하자고?
새해잖아.
새해 끝났는데?
아니야. 아직 1월이야.
새해 뭐 거의 갔지 뭐.
네가 뭔데 간단 만다야.
응?
네가 뭔데 간단 만다야.
그, 야,
우리 얼마 만에 해외여행이지?
사서. 우리?
좀 오래됐어, 이번에. 우리 베트남 가고 안 갔나?
우리?
우리 베트남 가고 안 갔어, 지금?
아니지, 한 번 더 갔지. 더. 아, 그렇네.
어디 갔는데? Oh my god.
야, 씨.
여기가 그 유명한 산토리니. 이거 말고는 진짜 여기 올 이유가 없는 것 같아. 너무 추워서 한번 싸봤어요. 서울에서 나 이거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laughs> 너무 추워. 오. 산토리니 투어 끝. 이제 닭갈비 먹으러 갑니다. 비와별 닭갈비 왔습니다. 입구부터 냄새가 아주.
그렇다.
오랜만에 먹는 쌈을 싸먹겠습니다. 닭갈비 넣고 양배추 넣고 더블 넣고. 고기가 부드럽네.
어?
부드러워. 다행히 아직 비가 안 옵니다.
어? 맞지? 많이는 아닌데.
말하는 동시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빵정. 빵정 이빵.
약 600m 앞에서 김유정 문화촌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빗방울. 날씨를 뚫고 가보겠습니다. 기다려. 이건가?
약간 연인한테 기다려라고 하는.
아, 연희한테? 연희야. 멈추자. 살피자. 건너자. 기다려.
오, 영화야?
이거 안 파는 건데? 아유. 요트, 요트. 바람과 천만 있으면 할 수 있어. <laughs> 부산에.